알 해야 되냐?
나 진짜.
너 가져. 연재 올려도 돼. 우리 하나다.
감사합니다, 형.
오랜만이다, 이 기분. 잘 가, 신자.
<laughs>
우리는 같은 배씨야. 이름은 신자.
신자.
신자야, 잘 가라.
예, 형. 예, 형.
<laughs> 신자! 가!
꽝.
와! <laughs> 역시 신자 컨셉 정말 잘 살린다.
예, 형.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안을까?
안녕하세요.
연재야! 야, 안녕?
안녕하세요.
연재야! 야, 안녕?
뭐 찾으셨어요?
이거 찾았어.
저 찾았는데 꽝 나왔어요.
꽝. 아, 진짜? 그러면 연재야, 다음에 보자.
네.
신자야!
예, 형.
제가
예.
아, 이거 뭐 어디에 있다는 거야? 어? 어디 가시나?
당분간 서로 모른 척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꼬마 신랑 어디 가셔?
<laughs> 허브성 갑니다. 왜요?
그래?
아니에요, 아니요. 저 혼자 갈게요.
아, 나도 가볼게.
저쪽에 가세요.
아니, 나 저기 갔다 왔으니까 일로 가볼게.
제가 먼저 여기를 들어왔고요.
거쪽.
네.
어떻게 할 거야? 같이 갈 거야? 아니면 나 혼자 갈 거야?
저 혼자 잠깐만. <laughs>
<laughs> 참, 기가 막혀서.
아, 깜짝이야.
왜?
야, 여기다, 여기다.
어? 아, 마녀.
야, 여기다, 여기다.
어? 아, 마녀. 아, 그 물이 있어야 된다 그랬구나.
여기가 마녀구나. 거기까지.
동환아, 너 뭐 하고 있는 거야?
아, 여기구나. 아, 여기가 2층이구나.
아, 이 물약을 주면 뭐가 어떻게 된다는 거야, 이거?
여기구나. 동환아, 좀 이따 봐. 물약은 하나야? 좋았어. 여기가 마녀의 방이었어.
아, 없네.
찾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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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찾았어요? 와.
찾았어?
가자.
어디로 가요?
근데 연재 오빠 뭐라 그랬어? 우승 시켜준다고 했지?
야, 이거 어디서 하는지 알지?
저기 2층?
저기. 어디? 뭐가 2층, 2층.
막
어.
어디?
일로 와.
어디요?
일로 와.
셋이 같이 가면 근데
오빠 기분 이상해. 연재 기분 아니?
아니 상자 없는데 그런 거?
정말 너한테도 너무. 오빠도 처음부터 된 게 아니야. 1년, 2년. 그러다 결국 이렇게.
조심해요.
빨리 와!
엄마 깜짝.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응, 오셨어?
제가 신비 약을 찾아왔습니다.
아, 있어요.
영재야, 동원이야.
안녕하세요. 네.
자, 이쪽으로 쓰세요.
누군지 알지?
네.
뭡니까?
자, 찾아온 물약이 뭐예요?
파란색 물약이에요.
파란 물약 주세요.
연기력 많이 좋아졌다.
좋다.
너 재판장 연기 진짜 못했는데.
자, 만들어 드릴게요.
너요? 뭘요? 우와! 우와!
이게 내가 한 300년 전에 만든 건데, 이거.
웃기고 있네. 웃기고 있네.
자, 뱀 한 마리 넣고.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있어봐요, 있어봐요.
아이, 너 참.
자, 만들어 봅니다.
아이, 무슨 마녀가.
숭구리당당 숭당당. 숭구리당당 숭당당. 숭구리당당 숭당당.